세월이 켜켜이 쌓인 풍경. 기품 넘치는 마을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앞뒤로 산이 둘러싼 동네가 참 아늑해 보입니다. 옛 선조가 학이 알을 품는 꿈을 꾸고 찾아간 곳이 바로 이 학동마을이라는군요. 마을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돌담입니다. 담장의 길이는 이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그 역사가 삼백 년이 넘습니다. 돌은 모두 마을 뒷산에서 가져왔는데요. 담장 지붕도 독특하게 돌을 얹어 마감했죠. 아래는 홍수를 대비해 돌로만 쌓고 위는 돌과 흙을 함께 썼습니다. 그런데 윗부분에 구멍이 있는데요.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바로 구휼 구멍인데요. 이 구멍으로 가난한 이에게 음식을 나눠줬다는군요. 선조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담장은 각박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돌마다 흙마다 담긴 선조의 지혜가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마을에서 꼭 가봐야 하는 집이 있습니다. 바로 최필간 고택입니다. 과연 이 집엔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정갈하고 멋스런 한옥. 최필간 고택은 학동마을에서 가장 큰 집입니다. 집은 건물 다섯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형적인 남부지방 분홍가옥의 모습입니다. 사랑채가 특이하죠. 건물 양끝으로 누각마루가 있어 집의 품격을 높였는데요. 지붕을 받치는 기둥이 하나 더 있을 만큼 처마를 길게 내기도 했죠. 부와 명망이 있는 가문. 고택은 그 옛날 향소라고 해서 통영관아의 출장소 역할을 하기도 했다는군요. 안채를 가리는 내외담은 남녀가 유별했던 시대상을 보여줍니다. 담장에 구멍이 있는데요. 안주인은 이 작은 기와 구멍으로 어떤 손님이 왔는지 확인했다고 하네요. 고택을 지키는 이, 바로 최필간 선생의 칠 대 후손 최영덕 할아버지입니다.
그는 가문에 대한 남다른 자부심이 있습니다.
순조 십 년 천팔백구 년도에 이 집을 지으셨어요. 그 처음에는 이제 다섯 채를 지어가 있다가 그걸 일곱 칸을 늘리고 사랑채도 짓고 이래가지고 그 칠대조부 그 우리 그 최필관 한양모 할아버지가 이제 제급을 나올 때 이 집을 지은 거예요. 옛날에 그 부잣집에 가면은 가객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뭐 저녁에 와서 밥 한 끼 먹고 하룻밤 자고 가자 그러면 그런 거는 뭐 있는 대로 해가지고 제일 자그마하게 그거 하고, 설렁주를 할아버지가 한번 탁 흔들면은 그냥 뭐 자, 자그만하게 뭐 차상이나 한 장 와가지고 내 보내라 이런 뜻이고, 한 두 번 치면은 밥상 정도는 나오고, 세 번 치면서 자주 치시면은 아주 거하게 차리가 나오라 그런 신호라 그랬어요.
기품 있는 고택이 있고 운치 있는 담장이 있는 마을. 그 멋스러운 풍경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